안녕하세요. 퍼리입니다.
아이엠이에요.
저희는 지금 종각역 아라 아트센터에 나와 있는데요. 바로 오늘, 오늘 전시회를 다녀왔습니다. 너 빨리 굿즈 지른 거 <laughs> 자랑해 빨리. 이 엄청 많이 샀어.
나 머스터, 머스터 때보다 안 샀어.
아 진짜.
집에 한 칸.
굿즈 욕심 없다고 하셨지 않았나요?
없어. 없어서 그냥 포스터랑 컵이랑 스티커만 샀잖아.
저희는 이제 종로로 지금 휘트할 거예요. 종로가 아니지 어디지?
인사동.
인사동.
인사동 삼청동.
어. 그럼 꼭 전시회 한 번 다녀오신 분들 두 번 가고 세 번 가고 안 다녀오신 분들은 지금 빨리 가세요. 가야 합니다 이거는. 에이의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줘.
안녕.
안녕.
인연 스며들면 사랑.